안녕하세요. 싱크대에 타공하지 않고 식기세척기 급수라인을 수전에 바로 연결하는 방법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은 코브라 수전용입니다. 싱크대에 붙어있는 수전은 대부치 수전, 벽에 붙어있으면 벽부치 수전인데요. 벽부치 수전, 대부치 수전 상관없이 모두 연결 가능합니다. 기존에 인출식 대부치 수전하고 연결 방법은 동일합니다. 요게 공급되는 키트인데요. 헤드 분리하셔서 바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연결 방법은 쉽습니다. 헤드 분리해 볼게요. 하나 체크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여기 분리하시면 나사산이 보여요. 이 외경 사이즈를 재주셔야 하는데, 이건 버니어 캘리퍼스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자세히 보시면 21.6mm 나옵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코브라 수전의 90%는 보통 이 외경 사이즈가 21.6mm인데요. 나머지 10%, 맞지 않는 10%는 어떤 경우냐 하면 미국에서 수입이 되었거나 브랜드 제품 중 일부 제품, 그리고 좀 비싼 제품의 경우에는 이 나사산 사이즈가 다르다고 합니다. 요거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21.6mm가 맞다면 이제 바로 연결을 해볼게요. 방향을 맞춰서 연결을 했고요. 헤드가 지금 제가 뺐는데, 요거 제가 공급해드리는 링을 바꾸시면 돼요. 원래 요 링, 얇은 링이 들어있는데 요걸로 했더니 물이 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들어있던 링을 제가 뺐고요. 그리고 제가 공급해드리는 두꺼운 링으로 교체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결 헤드, 연결, 그리고 급수호스도 연결. 급수호스 연결하실 때 요것만 돌리시면 호스가 자꾸 휘더라고요. 그래서 호스 잡으시고 이렇게 마지막에 돌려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대충 연결을 했고요. 물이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물 새는 것 없이 연결이 된 거 확인하셨고요. 자, 이제 식기세척기를 한번 가동해 볼 건데요. 키트를 연결하고 나서도 물이 공급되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지금 가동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SK매직 제품이고요. 전원을 켜고 세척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동 버튼을 누르면 기존에 있던 물이 빠지고요. 이제 물 공급을 시킬 건데요. 수전 손잡이 열어주셔야 되고요. 핸들은 12시 방향으로. 연결이 손으로 연결을 해서 지금 물이 새는 것 같습니다. 네. 꽉 잠궜더니 지금 물이 새지 않고요. 물 들어가는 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식기세척기로 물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자, 남아있는 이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 수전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식기세척기 물 공급되고 있는 중이고요. 중간에 수전 쪽으로도 쓰고 싶다 하실 경우에 이쪽으로 나오는데요. 여기도 지금 안 들어가고 있어요. 양쪽 다 쓰고 싶으실 때는 3시 방향, 3시 방향으로 핸들을 두시면 양쪽 다 쓰실 수 있어요. 지금 이쪽으로도 나오고요. 식기세척기에도 지금 물이 공급되고 있어요. 대신 3시 방향으로 핸들을 놓으실 경우에는 시간이 2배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SK매직의 경우에는 물 공급되는데 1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 양쪽으로 쓰고 싶으셔서 3시 방향이 놔두실 경우에는 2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1분까지는 소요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해서 식기세척기 연결 키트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